국회의원 선거구가 무효가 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빚어졌습니다. 느긋한 현역 의원들보다 각종 선거운동에 제한을 받게 된 정치 신인들의 불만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김지훈 기자입니다.
새로운 선거구 획정이 지연되면서 오늘 새벽 영 시를 기해 기존 국회의원 선거구가 무효가 됐습니다. 대전과 세종, 충남에서는 지금까지 열일곱 개 선거구에 예순한 명의 예비 후보가 등록한 상황. 기존 선거구가 모두 무효화되면서 당장 신규 예비 후보자 등록을 할 수 없게 됐습니다. 선관위는 대혼란을 우려해 어제까지 등록한 예비 후보들의 신분은 유지하고 명함 배부와 현수막 게시 등의 선거운동도 오는 팔 일까지 잠정 허용하기로 했습니다. 하지만 역대 다른 총선에서 예비 후보자로서 할 수 있었던 다른 선거운동들은 모두 금지됩니다.
이미 등록된 예비후보자라 하더라도 예비후보자 홍보물 발송, 후원회 등록 신청 등 신고, 신청을 전제로 하는 선거운동은 수리하지 않습니다.
정치 신인들의 불만은 커지고 있습니다. 현역 의원들은 오는 십삼 일까지 의정보고회를 통해 정책을 알릴 수 있다며 정치 신인들에게만 불리한 불공정 경쟁이라는 것입니다. 특히 통폐합이나 분구가 예상되는 선거구의 예비 후보들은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.
일부 국회의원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한 그 높은 벽 때문에 정치 신인들은 정말로 너무나도 힘든 싸움이 되는 거죠.
사상 초유의 선거구 무효 사태가 언제까지 지속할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지훈입니다.